원래 그 상담 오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뭐 따로 이렇게 댓글 상담은 따로 이렇게 영상을 안 만들어요. 근데 이제 사주가 밑에가 이제 토만 이렇게 있는 경우는 좀 뭐라고 그럴까, 좀 어려운 사주예요, 이게. 그래서 좀 여기저기서 좀 말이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이거 방송을 켠 게 있고, 그리고 이제 보통 또 전화 통화로는 전화 상담은 이제 과거 이렇게 왜 연도별로 정리하라고 했냐면은 왜 그래서 힘들었고 왜 그랬는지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려요. 해드리는데 근데 뭐 굳이 생각해보니까 또 필요는 없는 것 같더라고. 지금 댓글 상담 분들에게 뭐 한다고 하려고 해도 굳이 그게 필요할까? 뭐 일반인이 뭐 관심 있는 게 아닌데 사주 그 지식에 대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쨌든 요약하면 부친 돌아가신 것과 그리고 개인 뭐 서류상 이혼 뭐 이런 것들도 보면은 다 전년도에 그게 일어났더라고요. 그러니까 전년도에 그 일이 일어날 게 그 다음 해에 이제 결과 그 일이 일어났다 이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 전년도가 그런 게 컸다. 그러니까 사주적으로는 전년도다. 근데 완전 결과가 확 난 게 다음 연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어린 나이에는 본인이 어린 나이에는 보통 못 느낄 수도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25살부터 35살까지는 조금 좀 투닥투닥하고 내가 좀 힘든 운이니까 실제로도 좀 뭐라고 해야 돼, 좌충우돌하고 좀 다사다난한 그런 10년이 아니었을까. 보통 이제 너무 어리면 잘 못 느끼긴 해요. 근데 이제 35부터 45까지도 그러니까 25살부터 35살까지도 그때보다는 35에서 45가 나는 낫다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이것도 쉽지 않았겠죠. 좀 나는 힘들었을 거라 보이는데, 그지만 뭐 크게 뭐 그런 건 없었다고 그런 운이에요. 실제로 그랬을 것 같은데, 그래도 그러니까 제 말은 그렇게 24보다 25에서 35보다는 좀 그래도 괜찮지 싶고, 그리고 뭐 뭔가 있으면 그걸 방어해 주는 게 있기 때문에 크게 뭐, 물론 이제 제가 말하는 건 뭐 그 다사다난하고 자기 나도 힘든 게 있었겠죠. 그죠? 근데 이제 25부터 보자면은 조금 수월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인다. 그리고 이제 45살부터, 그러니까 45 대운이 그렇게 온다는 거예요. 대운이 45살부터 온 거예요. 45살부터 55살까지. 그러니까 좀 45살부터 온 거니까 2017년부터 온 거죠. 온 거죠. 온 거야. 근데 이제 2018년도에 딱 시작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했지만 전년도에 뭔가 이게 운이 오면 다음 해에 내담자님은 그런 게 딱 온다. 사람마다 좀 스타일이 있어요. 그게 항상 오는 시점이. 어쨌든 그래서 신유, 그러니까 신유대운, 이 45살부터 55살까지 대운은 그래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뭔가 좀 투닥투닥 했던 것들이 좀 순조롭고, 사람들과의 마찰이나 뭐 이런 것도 옛날에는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다사다난했다면은 이때는 뭔가 좀 합해지는 분위기, 그러니까 좀 대인관계도 원만해지고 좀 그런 분위기로 간다 이거죠. 제가 이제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래도 좀 잘 맞아야 할 텐데. 근데 저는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렇고. 그러니까 저도 이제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은 토가 많기 때문에 조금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실제로 그러고 보이는데 45살부터 55살까지는 본인도 많이 느꼈을 거예요. 그렇게. 그러니까 뭐 사업이 잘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이제 그 마찰이나 대인관계나 뭐 이런 것도 좀 다른 때보다 좀 되게 순탄했다라고 생각이 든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사주 본판이 좋으면 좋아요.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뭐라고 그래야 할까? 좀 뭐라 그래? 격이 좀 있죠. 격조가. 그렇게 봐야 돼요. 이제 계급으로 따지자면 굳이. 하지만 이제 말했지만 토가 많기 때문에 이 임술대운은 이제 사업 때문에 물어보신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나이가 이제 있으시고 이때는, 그죠? 당연히 그렇지만은 근데 또 사주적으로도 좀 더 건강 관리를 좀 해야 한다. 내가. 그래서 제가 저 블로그에 비타민제 이런 거 사 드시지 마시고 운동 열심히 하시고, 비타민제는 제가 뭐 한번 시간 나시면은, 바쁘시겠지만 시간 나시면은, 네, 아니 시간 나시면이 아니고 시간 내서 저기 그 제 블로그 카테고리에 건강 관련으로 들어가세요. 들어가셔가지고 그 귀에 붙이는 그게 있어요. 그 침, 그 바늘침이 아니에요. 이침이라고 해서 귀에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아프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바늘 같은 그런 게 아니니까 무서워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겁내지 마시고 그걸로 좀 하세요. 그걸 좀 하시고, 어디 하실 때 어디다 붙이는지 저한테 물어보면 제가 대답해 드릴게요. 그런 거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건강관리 조심해야 한다. 왜냐면 이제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지지가 전부 다 진술축미인데, 아, 미토는 없네. 미토는 없는데 그래도 축술형에다가 이러니까 내부적으로 어떤 내장질환이나 뭐 이런 거 조심해야 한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너무 걱정하지 마. 내가 평소에 관리 잘하고 운동 열심히 하고 있다면요. 뭐 문제 크게 없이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반드시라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라는 게 아니고 좀 관리 안 하고 막 그러면은 좀 나이가 그렇잖아요. 또 나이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상식적으로. 나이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관리해야 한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조깅은 3일에 한 번은 뛰어주고 그 매일매일 웨이트는 하거든요. 웨이트가 뭐 1시간 이렇게 할 필요 없고 웨이트라는 게 그냥 바쁘면은 1, 2세트 정도만 해도 되잖아요. 뭐 예를 들어 턱걸이 3세트, 뭐 풀업 3세트 이런 식으로만 해도 하루에 그렇게만 해도 충분히 관리를 하니까 비타민제 같은 거보다 좀 이 이제 돈 내가 돈을 버는 만큼 나한테 투자한다라는 생각으로 좀 이제 정기적으로 보약도 사 드시고 이제 한의원도 좀 좋은 데 알아놓으시고 아시겠죠? 없으면은 제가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 수유역에 있는 거. 저희 숙부님인데 뭐 제가 아는 분이 그분이니까 뭐 그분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뭐 실제로 실력이 꽤 괜찮으세요. 좀 저명하신 분이시니까. 그러니까 유명한 데 동네에 있으면 그걸 알아놓고 그것도 인덕이거든. 그것도 인덕이라고 해요. 왜냐면 지금 운이 인덕이 있는 운이니까 지금 빨리 알아놓으라 이거지. 빨리 알아놓으시고 건강도 되게 정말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내가 이제 귀에 붙이는 거 그걸로 이게 꾸준히 이렇게 해놓으시면 건강상으로도 크게 뭐 그런 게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대부업 말씀하셨는데 운 자체가 50대도 말했지만 건강 유의하라고 그랬어요. 그죠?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는데 나이가 있고 사주로도 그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관리는 해야 한다. 겁먹지는 말아라. 그렇게 좀 말을 하고 싶고 어쨌든 사업적으로 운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사주 원판이 좋아요. 좋아서 굳이 뭐 그런 게 없다. 그렇게 알면 될 것 같고, 사주 자체가 진술충미를 투닥투닥 하는 거기 때문에 예, 그래서 부동산도 잘 맞는 거죠. 토가 많으니까. 대부업도 역시 괜찮다. 그게 이제 이게 뭐 사주 원판도 좋은 것도 있지만은 그런 것도 괜찮다. 근데 이제 참 좀 논외적인 생뚱맞은 답변인데요. 아, 뭐 그냥 그렇게 살아왔다면은 일부러 굳이 뭐 제 말에 너무 그냥 끼워 맞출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되는데, 어쨌든 그냥 있는 대로 말씀드리면 좀 활인을 좀 하면 좋은 사주예요. 활인. 그러니까 이게 제 말이 와닿을까? 저는 이제 절반은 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사람들은 모두가 상담 오면은 전부 다, 그러니까 100이면 100이죠. 100이면 100, 내가 잘 되기를 바라잖아요. 모든 게 잘 되길 바라잖아요. 나의 자식도 잘 되길 바라고, 내 큰아들 잘 되길 잘 돼야지, 작은 아들 잘 돼야지, 나도 잘 돼야지, 잘 먹고 잘 살아야지. 이것 중에 어느 하나라도 안 되면 힘들어하거든. 그러니까 기초 원하는 게 너무 높아요. 사람들이 다. 다 잘 돼야 돼, 그냥. 100이면 100 다 그렇게 오면은, 그러면은 이 세상에 안 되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이것도 뭐 와닿지 않는 건 수도 있는데, 이제 계속 상담을 이제 내담자님도 계속 상담을 받고 어디선가 계속 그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게 반복될 텐데 한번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다음 생, 그러니까 이번 생에 와서 사람들이 계속 그것만 생각한단 말이지. 너무 가난한 마인드로 나 잘 될 수 있을까요? 항상 이것만 해요. 근데 전생에 뭘 했냐고. 네? 그리고 뭐 그것도 그렇지만 내가 잘 되길 바라는데 인성이 개차반이고 지난날에 막 개떡같이 살아왔는데 막 그런 애들도 있어. 뭐냐고 그게. 이번 생에 업을 진 애가 이번 생에 잘 되길 바라는 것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과거, 전생이나 내생 그런 걸 또 기왕이면 좋은 일 하면 좋고 그렇잖아요. 그죠? 근데 이번 생에 태어나가지고 계속 이번 생만 간절해 할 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오늘 사는 사람이 내일도 우리가 준비하고 챙기잖아요. 그죠? 그렇듯이 이번 생만 계속 그렇게 고민할 게 아니고 다음 생도 생각을 하자. 그러니까 그 근심 덩어리를 늘려가자는 게 아니고, 어차피 죽으면은 다 의미 없는 것, 부질없는 것들인데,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렸지만 건강 잃으면 다 부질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중에 건강 다 잃으면 그 사람들 참 일장춘몽이잖아요, 그게. 좀 그렇게 좀 생각하면 근심 덩어리를 계속 키울 게 아니고 마음을 좀 비우는데, 그리고 좀 내 마음을 좀 기초 그거를 내리고 기본 기대치를 좀 내려놨으면 좋겠어요. 좀 이렇게 좀 약간 무소유 비슷하게 좀 한번 탁 털어놓게 내려놨으면 좋겠다 이거죠. 그렇게 좀 보면은 내 마음이 넓어지고 시야가 넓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다음 생도 생각할 수 있잖아요. 굳이 뭐 사람이.
이게 좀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활인, 남을 위해서 일을 하면 좋다. 사주가. 그래서 더더군다나 이런 사주는 다음 생도 생각을 한다면 그렇게 하면 다음 생도 더 영향을 받는다. 특히 여기 다음, 그러니까 다음 생에 영향을 더 받는 사주가 있는데 그 사주라는 거죠. 우리 이제 내담자님께서는, 공유지분께서는. 그래서 저기 뭐 대부업을 한다고 했는데, 이게 웃긴다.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뭐 선택은 이제 내담자님의 그거니까. 그래서 뭐 내가 잘 살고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너무 돈에 탐욕을 씌워서 그것도 의미가 있나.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 말을 했냐면 대부업이 이제 아무래도 이자율이 높잖아요. 그래서 돈만을 따지다 본다면은, 돈만을 따지다 본다면은 좀 그렇죠. 그죠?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대부업을 하면 제 이제 아는 사람도 하니까 거기서 뭐 도박하는 애들도 있을 거고 그런 사람들한테 뭐 할인을 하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뭐 이자율을 낮추고 그게 뭐 의미가 또 있을까도 싶지만은 아니면 대부업을 하면서 그 번 돈으로 이제 적선을 할 수도 있는 거겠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재능 기부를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유튜브를 해가지고 뭐 부동산 잘 하신다고 했으니까 그걸 또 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 방향은 이제 내가 찾아가면, 이제 내담자님이 찾아가시면 되겠죠. 그렇다. 어쨌든 뭐 사업적으로는 뭐 괜찮아 보인다. 운 자체가 원판이 좋고 운도 괜찮고 그렇다. 건강관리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근데 그렇잖아요. 또 임술대운에 안 좋다 좋다 의견이 다릅니다. 그래서 궁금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요. 토가 많으면 그렇다고. 그러니까 제가 좋고 안 좋고 둘 다 얘기했죠. 사업적으로 괜찮을 것 같고 건강적으로 조심해라. 건강이 날아가면 뭐 사업이 잘 되나요? 내가 힘든데. 그리고 가색격. 그러니까 제가 뭐 아까 전에 영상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렸지만은 가색격 이런 거 좀 집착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뭐 안 할 수는 없겠지. 상담 받는데 그래 버리니까. 아, 가색격이 뭐예요? 이제 뭐 검색 아시겠죠? 그 목관살 얘기하는 건데 실제로 보자고. 예, 물론 대운인에서는 없는데 2022년, 23년 다 목관살이잖아 이게. 응? 근데 뭐 크게 뭐 있었어요? 제가 볼까? 임인년. 임인년 한번 봅시다. 임유진, 관에. 임인년 괜찮았네. 인유원진에. 원진살이 하나 있긴 한데 임인년 괜찮았을 것이고, 계묘년, 매축격각의 편관. 이것도 임인년보다는 좀 못해요. 그러니까 좀 약간 투닥투닥 하는 게 있어. 좀 마찰이 있고. 그래도 괜찮다. 비겁이 많은데 뭐. 비겁이 많으면 관이 있어야죠. 정관 24년? 24년 뭐 괜찮다. 그러니까 뭐 이제 월운까지 다 때려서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가는 거니까 뭐 좋고 나쁨은 다 좋고 나쁨은 당연히 있죠. 그죠? 그 안에서. 근데 이제 뭐 크게 뭐 있었냐고. 없잖아요. 그러니까 대부업도 하려고 하시겠죠. 그죠? 뭐 부동산 거기서 그 대부분 그렇지 않나? 내가 알기로는 저는 잘 모르니까 부동산 그거를 열심히 해서 그걸로 또 돈을 벌면 그 기반으로 대부업을 보통 하던데. 그래서 그 대부업을 해서 꿈이 이제 저축은행으로 가려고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뭐 저는 그래 보인다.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이게 통화가 아니니까 제가 이제 뭐 물어볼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뭐, 참, 왜 그런 거에 가색교가 이거 언어에 좀 꽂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실제로 들어왔을 때 좋은가 안 좋은가 그것만 보면 되는데 이거 목관 싸움은 안 좋다고 얘기했다고? 좀 그렇네. 이제 뭐 을사년? 을사년. 뭐 을사년은 힘든 게 있죠, 당연히. 그러니까 지지로는 좀 몰라도 천간으로는 을사년 같은 경우는 좀 힘들 수 있죠. 힘들 수 있는데 이제 내 과거를 보자고요, 본인이 이제 25년 이때 이제 을미년이네. 아, 이때는 좀 힘든 운이 맞는데 맞기는. 아, 아니야, 이거 힘든 운 아니구나. 좋은 운이네. 그럼 어떻게 하나? 대운이랑 맞물리기 때문에 비교. 이때는 너무 오래돼서 기억을 하실까? 편관. 아, 이것도 괜찮네. 식신. 대운이랑 같이 봐야지. 뭐 괜찮습니다. 이때도 식신, 생재, 재생살. 아, 나는 본인은 좀 힘들게 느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힘들게 느낄 수도 있고 내년에 이제 관살 혼잡이니까 지금 말씀하신 거 지금 저 두 가지 그 직업에 대해서 좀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 두 가지 관살이 두 개니까, 그죠? 근데 내가 조금 다소 좀 힘들게 느낄 수도 있다. 하지만 뭐 크게 이 사주는 크게 크게 영향받지 않아요. 관살이 있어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가색적 내가 괜찮다고 얘기했는데 또 다른 데 가면은 또 힘들 거다 막 그럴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이게 대운 따라 가는 거라서 이때는 당연히 이때는 을묘년이네. 을묘년에는 힘들죠, 당연히 이거는. 이건 좀 힘들지 내가 받아들이기에. 근데 그래도 다른 사람보다는 안 힘든 거예요. 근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워낙 이제 사주가 뭐 근이 있어가지고. 아, 이제 근데 이렇게 영상을 계속 좀 거의 아까 전 영상이랑 30분 돼버렸는데 다른 분이랑 좀 형평성이 안 맞아서 이거 좀 차별하는 건데, 아, 이렇게 자꾸 깨면 안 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저 댓글 상담은 질문이 딱 세 가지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답변을 제가 단답형으로 드리고, 임술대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는 말씀드렸죠. 건강관리 잘 하시라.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 마칠게요. 한번 모르겠습니다. 저기 이게 뭐 제가 이제 운을 봤잖아요. 과거에 어땠는지. 그게 나는 전반적으로 맞았을 거라 생각하는데 어땠는지 한번 피드백 주시면 감사하겠고, 댓글로 잘 맞더라. 한번 보시면, 왜냐면 저도 이제 참고를 해야 하니까 그렇게 좀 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